고대 이집트에서는요, 죽은 자는 언젠가 부활을 한다라고 믿어서 그때를 위해 죽은 사람의 시체를 온전히 보존하기 위한 방법으로 미라를 만들었었죠. 그때 그 사람들이 믿었던 종교와도 관련이 돼 있어서 만들어진 대부분의 미라들은요, 이집트의 파라오를 비롯한 높은 직위와 재산이 많은 사람들로 나라에서 그들을 위해 무덤을 만들고 시신도 사람의 형상 그대로 보존을 시켰던 것인데요. 천구백사십 년대 미국의 일반 가정집에서 이와 비슷하게 죽은 망자의 부활을 꿈꾸면서 시체로 만들어진 한 구의 인형이 발견되었습니다. 천구백사십 년 시월 미국 플로리다주의 키웨스트라는 지역에서 있었던 일이에요. 린다라는 이름을 가진 한 여성이 늦은 밤 시간에 한 남자의 집을 찾아갔습니다. 이 남자는 나이가 육십이 넘은 나이에 어, 백발을 가지고 있었고요. 노안으로 시력도 많이 떨어져서 안경이 없으면 생활하기도 힘들 정도의 노인이었다 그래요. 늦은 밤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린다가 이 노인의 집을 찾은 이유는 노인이 죽은 자기 여동생의 주치의이자 동생을 굉장히 사랑했던 남자였었기 때문에 위로를 해주기 위해서이기도 했지만 더 큰 이유는 린다가 우연히 듣게 되었던 이 노인에 관련된 끔찍한 소문들을 자신의 두 눈으로 직접 확인하고 싶어서였습니다. 노인은 갑작스러운 린다의 방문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망설임 없이 문을 열어서 맞이해줬었다 그래요. 이 집에 첫 발을 들인 린다는요, 어디선가 쾌쾌한 냄새와 노인의 점잖은 차림새와는 어울리지 않는 강렬한 향수 냄새가 섞인 뭔가 기묘한 느낌이 드는 냄새를 맡고는 흠칫 놀랬었다 그래요. 하지만 이런 냄새 외에 린다가 들었던 이상한 소문과는 다르게도 노인의 집안은 깔끔하게 정리가 돼 있었고요. 노인도 아무 일 없다는 듯이 반갑게 맞이해줬기 때문에 린다는 더 이상 의심을 하지 않고요. 노인과 함께 자신의 죽은 동생인 엘레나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몇 시간이 지났고요. 어, 린다는 목이 말랐어요. 그래서 이 노인에게 차 한 잔을 부탁을 했습니다. 그리고 노인이 잠시 차를 준비하려고 자리를 비운 사이에 린다는 아까부터 자꾸 신경 쓰이는 이 기묘한 냄새가 나고 있는 한 방 앞에 서게 됩니다. 아, 이 노인의 집은 꽤 넓은 실내임에도 불구하고 비교적 어두운 위치에 자리하고 있는 이 방 하나만이 문을 꾹 닫고 있는 채 어떤 이 노인에게 들키고 싶지 않은 비밀을 숨기고 있을 것만 같은, 어, 인상을 줬었다 그래요. 린다는 이 문을 열면은 자신이 들었던 소문이 사실인지를 확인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주방에서 차를 끓이고 있는 노인에게 들키지 않도록 조심스럽게 방문을 열어봤어요. 그리고 린다는 무언가를 발견하고는 비명을 지르면서 쓰러지게 됩니다. 린다가 들었던 소문은 이런 것이었어요. 몇 년 전부터 이 노인이 죽은 사람의 시체로 만든 인형과 함께 살고 있다라는 이야기였는데요. 향수 냄새와 쾌쾌한 냄새가 가득했던 그 비밀스러운 그 방의 한 가운데에는요, 침대가 있었고 사람들 소문대로 괴기스러운 모습의 인형이 누워 있었습니다. 바로 칠 년 전에 결핵으로 사망한 린다의 여동생 엘레나의 시체로 만든 인형이었어요. 이 끔찍한 인형을 만든 노인의 이름은요, 칼 본 코셀 혹은 코트 칼 코셀, 조지 칼 텐즐러 등으로 불리는 독일 드레스덴 출신의 의학 박사라고 합니다. 천팔백칠십칠 년생인 이 노인은요, 독일에서 태어났지만 천구백이십육 년에는 미국으로 이민을 오면서 이름을 여러 번 바꿔서 신고를 했었기 때문에 사건에 대한 기록들마다 이 이름이 좀 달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건을 알고 있더라도 헷갈려하는 분들도 꽤 있습니다. 이 사건을 말할 때 저는요, 칼 본 코셀, 줄여서 칼이라고 이름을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칼은 독일의 한 귀족 계층의 후손으로 부잣집에서 태어납니다. 그래서 어린 시절을 남들보다는 조금 더 부유하게 보냈었다 그래요. 어, 부족한 게 없이 자라던 칼이 어느덧 좀 사춘기가 된 겁니다. 어떤 사랑이다, 사-, 뭐 이성을 좋아하는 이런 감정을 느낄 정도로 좀 크게 됐는데요. 이때 칼이 어떠한 여인에게 첫눈에 반하게 됩니다.
어, 이 그림의 이름은요, 안나 콘스탄티나 본 카셀이라고 합니다. 이미 오래전에 사망을 했던 칼의 조상이에요. 가문 조상입니다. 칼은 자기 가문의 역사에 배-, 대해서 배우던 도중에 자신의 조상이 되는 안나의 초상화를 보게 되었고요. 이 사진을 보고 반하게 된 거예요. 천칠백 년대 사람인 이 안나 본 카셀은요, 검은 머리에 짙은 눈썹을 가진 어떤, 어, 강직한 성품을 가진 여성이었다고 합니다. 사랑에 빠진 거예요. 칼은 매일 이 안나의 초상화를 보면서요, 안나와 현실에서는 이루지 못하는 어떤 사랑들을 상상을 하면서 지냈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자신의 환상 속에 빠져서 결혼도 하지 않고 혼자 사는 칼이 걱정되었던 가족들은요, 칼이 마흔 살을 넘기게 되자 좋은 신부감을 구했어요. 도리스라는 이름의 여자였는데요. 중매 결혼을 시켜버립니다. 자신의 이상형인 거르, 검은 머리를 가진, 어, 매력적인 안나와는 다르게, 어, 도리스는 좀 외모적으로 거리가 멀었었다고 해요. 당연히 칼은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하지 못했겠죠. 하지만 딸도 낳았었다고 합니다. 이 두 딸 중 한 아이가 디프테리아라고 하는 급성 전염병으로 사망을 했는데요. 어, 그러자 칼이 이것을 핑계로 아내와 남은 딸을 버려두고는 보트를 하나 구입해요. 그래서 인도와 호주를 탐험하는 여행을 갑자기 떠났다고 합니다. 그렇게 칼이 무책임하게 여행을 하던 사이에 세계 일 차 대전이 일어났다 그래요. 칼은 여행 중에 포로로 잡혔습니다. 하지만 어머니 덕분에 무사히 풀려나게 됐대요. 그래서 다시 가족의 품으로 돌아오게 됐어요. 어, 집으로는 돌아왔지만 당시 독일 내의 분위기는 전쟁으로 인해서 굉장히 어수선했고요. 어, 부모는 어, 독일이 위험하니 칼에게 독일을 떠날 것을 권유했고 천구백이십육 년에 어, 버려뒀던 아내와 딸을 데리고 미국으로 이민을 가게 됩니다. 미국으로 이민 간 칼은요, 플로리다주의 어, 제피어 힐스라고 하는 도시에서 새 출발을 하게 됐어요. 하지만 천구백이십칠 년에는 다시 한번 아내와 딸을 버립니다. 그리고 혼자서 키웨스트라고 하는 지역으로 이사를 가버려요. 거기서 자신이 가지고 있던 아홉 개의 대학 학위와 해군 장교 경력을 내세워, 내세워서 그 도시에 위치하고 있는 한 해군 병원입니다. 이곳이. 그래서 방사학 기술자로 취직을 하게 돼요. 그곳에서 자신의 인정을 능력받았고요. 어, 일을 하고 있는 도중에 운명 같은 여인을 한 명 만나게 됩니다.
천구백삼십 년쯤이었다 그래요. 이 여성은 쿠바 출신이고 검은 머리카락을 가지고 있는 아름다운 외모의 여성인데 칼이 근무하고 있던 병원에 진찰을 받으러 온 거죠. 이 영의, 여성의 이름은 마리아 엘레나 밀라그로 헬렌 데 요스라고 하는데요. 줄여서 엘레나라고만 부르겠습니다. 아, 당시 엘레나의 나이는 스물한 살이었다 그래요. 젊은 나이와 외모도 굉장히 화려했고 아름다운 얼굴을 가지고 있었어요. 하지만 폐에 문제가 있었죠. 당시 치사율 일 위라고 하면 걸리면 죽는다라는 질병이죠. 결핵을 앓고 있었습니다. 아, 이미 엘레나의 두 언니도요, 결핵으로 사망을 한 상태였기 때문에 엘레나의 부모는 어떻게든 남은 자신의 딸을 치료하고 싶어서 부족한 가정 형편인데도 불구하고 그 당시에 제일 큰 도시의 큰 병원인 해군병원에 딸을 데리고 왔던 거죠. 그리고 정밀 검사를 하려고 엑스레이실에 들어갔다가 칼과 엘레나가 만나게 됐던 겁니다. 엘레나는 자신이 어릴 때부터 항상 봐오던 그 그림 속에 안나가 마치 환생한 것처럼 똑 닮은 얼굴을 가지고 있다 그랬어요. 하지만 둘이 만나기에는 좀 문제가 있었죠. 당시 칼과 안나는 이미 나이 차이가 서른두 살이나 나고 있었고요. 안나는 이미 죽을 병에도 걸려 있었죠. 하지만 더 큰 장애물들이 있었습니다. 칼이 아내와 딸을 떠날 때 정식으로 이혼을 한 것도 아니었고요. 법적으로는 아직 기혼인 상태였거든요. 그리고 엘레나도 이미 결혼을 하고 있는 유부녀였고요. 근데 엘레나가 실은 법적으로만 기혼을 한 상태이고 실제로 남편은 오래전에 어, 떠났다, 이별을 한 상태였다고 합니다. 이런 엘레나에게 칼이 매일마다 찾아가서 값비싼 보석이나 옷을 선물하면서 환심을 사려고 했어요. 그리고 병을 치료하기 위해서 각종 귀한 약들과 장비들을 스스로 개발하면서 모든 일을 다 제쳐놓고 오직 이 엘레나의 병을 치료하기 위해서 신경을 썼다고 합니다. 하지만 엘레나가 이런 칼의 열렬한 사랑 고백을 번번이 거절했죠. 왜냐하면은 자신은 이미 고칠 수 없는 병에 걸려있는 상황에다가 서른두 살의 나이 차이를 극복한다는 게 현실적으로 무리가 있다라는 생각을 했었죠. 하지만 칼은요, 엘레나의 거절에도 포기하지 않고 자신의 마음을 받아줄수록, 받아줄 수 있도록 노력을 했지만 결국 엘레나가 병을 치료하지 못하고 어, 가족과 칼이 보는 앞에서 사망을 하게 됩니다.
엘레나의 죽음 이후에 칼은요, 형편이 어려운 엘레나의 가족을 대신해서 자신의 재산을 털어버려요. 그래서 무덤을 지어서 만들어줍니다. 이게 한 사람의 무덤이에요. 일반인. 일반인의 무덤입니다. 마지막까지 엘레나를 위하는 칼을 보고 엘레나의 가족들이 감동을 받았어요. 무덤을 이렇게 지어주는 걸 보고. 그래서 엘레나의 머리카락을 잘라서 어, 내 딸을 기억해달라라는 뜻을 담아서 선물을 했다고 합니다. 아까 봤었던 그, 어, 시체 인형 있죠? 이 머리카락이 그때 가족들에게 선물 받은 머리카락이 되죠. 어, 그리고 칼은요, 여기서 끝나지 않고 엘레나의 무덤을 매일 들려요. 그래서 무덤 앞에서 그냥 자신의 사랑을 고백합니다. 이 년간 매일 했대요, 이 행위를. 하지만 어느 날부터 엘레나의 무덤 앞에는 칼이 나타나지 않았었다고 합니다. 매일매일 그 무덤에서 살다시피 하던 칼이 발길을 뚝 끊어버리자 사람들은 이상하게 생각했고요. 그 뒤로 칠 년 동안은 다니던 병원도 그만둔 채 자신의 집에서만 지내던 칼에 대한 이상한 소문이 퍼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천구백사십 년에는 엘레나의 친언니인 린다가 이 노인이 엘레나의 시체를 훔쳐서 인형을 만들었다라는 소문을 듣게 되었고요. 사실을 확인해 보기 위해서 집을 들렀던 거죠. 천구백삼십삼 년 사월은 엘레나가 사망한 지 이 년이나 지나는 시간이 됐지만 여전히 안나와 닮은 엘레나를 잊지 못하고 있는 칼은요, 자신의 꿈에서 꺼내달라 라고 하는 엘레나의 목소리를 들었어요. 이게 환청이었는지 꿈인지는 정확하지는 않지만 칼의 주장으로는 이러한 엘레나의 메시지를 받았었다고 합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는 무덤으로 가서요, 시체를 훔쳐요. 꺼내버리고는 자기 집으로 가지고 들어옵니다. 그리고 이미 미리 준비해뒀던 비밀 연구실이 있었습니다. 여기서 상당히 부패가 진행되고 있는 엘레나의 시체를 가지고 살아생전의 모습을 복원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들을 했었다고 해요. 이런 식으로 이미 부식되거나 삭은 뼈들을 일일이 피아노줄과 철사를 이용해서 연결했고요. 고정시킨 뒤에 부패돼서 썩는 살들을 제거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는 실크천과 왁스로 만든 가짜 피부를 이용해서 덮었고, 헝겊을 이용해서 엘레나가 살아있을 때의 신체 모습을 그대로 재현해냈다 그래요. 엘레나의 얼굴은요, 칼이 직접, 어, 그렸다 그래요. 그리고 화장도 시켜줬었다고 합니다. 이 눈은요, 가짜 유리 눈알을 넣은 것이고, 아까 말했던 그 가족들에게 선물로 받았던 실제 엘레나의 머리카락으로 만든 가발까지 씌우는 일이 끝나자 칼은 완벽한 살아있을 때의 엘레나 그 모양 그대로의 인형을 완성시키게 됐던 거죠. 그리고 엘레나의 이름 중에 middle name을 따와서 인형에게 헬렌이라는 이름을 붙여줍니다. 그리고 칠 년 동안 이 시체 인형과 한 집에서 살아왔었던 거죠.
엘레나의 언니인 린다의 신고로 인해서요, 경찰에 칼이 검거가 됐습니다. 아, 칼은 무덤을 파헤치고 시체를 훔친 죄로 기소가 됐지만 이게 이미 칠 년이나 지나고 나서 신고가 된 거기 때문에 공소시효가 끝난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칼이 아무런 처벌도 받지 않고 풀려났어요. 하지만 칼이 만든 이 헬렌이라고 하는 인형은 압수가 됐고요. 여러 가지 조사를 또 하게 됐죠. 이러한 사건이 처음이었던 당시 플로리다의 경찰들은요, 헬렌을, 이 사진이 공개된 이유가 시민들에게 경찰이 공개했어요. 이 시체 인형을. 이때 육천 명이 넘는 사람들이 인형을 보기 위해서 방문했었다고 합니다. 가족들 입장에서는 기분이 안 좋죠. 자기 가족의 시신이 도굴되어서 구경거리처럼 되자 어, 엘레나의 가족들이 경찰에게 요청을 해요. 딸의 시체를 돌려달라. 어, 경찰이 다행히 돌려줬고요. 엘레나의 시신은 가족들만 아는 어, 장소로 묘지를 옮겼고 다시 땅속에 어, 묻힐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어, 이렇게 사건이 끝나게 됐고요. 칼은 천구백사십사 년에 자신이 살던 키웨스트를 떠나요. 그래서 별거 중이던 그 아내와 딸이 살던 집으로 다시 이사를 갑니다. 그리고 천구백오십이 년 칠월쯤에 갑자기 칼이 죽은 지 한 달이나 지난 후에 시체가 발견돼요. 어떻게 죽었는지를 몰라요. 하지만 발견 당시의 장면이 엘레나의 얼굴을 그대로 본 따서 만든 새로 제작한 또 다른 헬렌 인형을 안고 있었다고 합니다. 이 사진은 칼이 죽고 나서 묻힌 무덤입니다. 어, 십자가가 있는 거 봐서는 기독교인 것 같네요. 어, 천구백사십 년이었어요. 경찰이 헬렌을 부검할 당시에, 어, 인형의 그 성기 부분에 종이 튜브가 들어가 있는 것을 발견했어요. 어, 이것은 곧 칼이 시간을 저질렀다라는 증거가 될 수 있죠. 그래서 이제 경찰에 제시가 됐지만 확실한 증거까지 되지는 않았었다고 합니다. 어쨌든 칼은, 어, 시체 기호증을 좀 보이고 있는 것으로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당시 경찰들이 칼의 정신병을 한번 확인해 봤어요. 정신병을 가지고 있는지 검사를 해봤지만 어떤 시체를 기호하는 네크로필리아적인 성향도 나오지 않았고요. 다른 기타 정신병력에서도 모두 정상 판정을 받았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어떤 시체를 좋아해서가 아니라 실제로 그 엘레나라고 하는 여성을 어, 어떻게 보면 순수하다고 해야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 실제 살아있을 때처럼 복원해서 같이 살았다. 이게 자, 그렇게 생긴 여자랑 사는 게 자기 꿈이니까 그랬던 것으로 좀 보여줘요. 이 과정이 법에 저촉될 뿐이죠.
어, 나중에 이 칼의 이야기가 점차 미화되기 시작합니다. 어떤 시한부 연인을 사랑하고 죽은 연인을 잊지 못하는 이런 사랑 이야기로 미화가 되기도 했어요. 어, 그러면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첫눈에 반한 여성을 잊지 못해서 죽은 시체를 인형으로 만들어서 같이 살던 사람을 사랑 이야기의 주인공인 순정남 정도로 봐야 하는지, 아니면 가족의 동의 없이 시체를 훔쳐서 훼손하고 인형으로 만든 뒤에 자신의 욕구를 푸른 어떤 악질 범죄자로 봐야 하는지 한번 따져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여기까지가 천구백사십 년 시월 미국에서 있었던 시체와 사랑에 빠진 남자 칼 본 코셀의 이야기였습니다.